이게 바로 리더입니다. 리더예요. 리더 recruiting을 잘 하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저는 그 리더 recruiting을 되게 잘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찍은 리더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제가 가장 길게 recruiting 기간이 걸렸던 게 3년이 걸린 것 같아요. 3년. 그분이 가장 길었고, 짧은 건 뭐 만나서도 되시는 분들이. 이 리더 recruiting이 되면 여러분 타임 레버리지가 극대화됩니다. 왠지는 아시죠? 리더는요, 시스템도 갖고 있고요. 리더는 멤버도 갖고 있잖아요. 그리고 recruiting을 엄청 잘해요. 조직을 엄청 빠르게 키워요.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해보신 분을 recruiting하라고 항상 얘기하거든요. 항상 조직에 갈등이 많이 생기는 원인 중에 하나가 너무 똑똑해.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안 해봤어. 이런 분들이 들어오면 항상 분란을 일으켜요. 그런 거 경험해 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자기가 성공해본 방식이 있어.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그렇게 가면 안 되거든요. 복제가 안 되니까 타임 레버리지를 못 만들어내니까. 근데 자꾸 스폰서들의 시스템을 부정해. 자기가 봤을 때는 우리 스폰서 별게 아닌 거야. 가장 많은 큰 여파가 오는, 악영향이 오는 케이스가 바로 이런 케이스들이 많아요. 헛똑똑이들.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의 헛똑똑이들이라고 얘기하는데 제발 그런 분들 좀 힘들어. <laughs> 근데 저는 요즘에는 좀 잘 눌러요, 그런 분들은. 왜냐면은 이제 최고직급자가 되니까 이제 누르기가 좀 편해, 그런 분들은. 사장님, 이때까지는 그렇게 가면 안 돼. <laughs> 이런 것들을 이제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저희 다이아몬드 레벨들이랑 굉장히 많은 다툼들이 있어요. 항상 보면요. 전 세계 어디 똑같아요. 말씀드렸다시피 이분들은 그래요. 그래서 저는요, recruiting을 되게 중요시 여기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리더를 recruiting 해라. 그런데 네트워크 마케팅 경험자를 recruiting 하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제가 보면요, 카톡이 지금 한 7,000명 정도 돼요. 근데 이 중에 6,000명은 우리 다단계 하시는 <laughs> 분들이에요. 왜냐하면은 뭐 저희 학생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항상 이렇게 타사 리더분들이랑 커뮤니케이션 많이 하거든요. 그분들 다 여기 있죠. 제가 인스타그램에 보시면 팔로우가 한 3만 명 되는데, 그 중에서 제가 팔로잉 한 사람이 한 꽤 돼요. 그 사람들 다 타사 직급자분들이세요. 페이스북도 마찬가지고. 저의 인생은, 저의 인맥은 이제 일반인들은 <laughs> 없습니다. 근데 제가 그분들을 계속 보는 이유가 제가 좋아하는 리더 타입이 있거든요. 그분들이 언젠가 타이밍이 와요. 회사랑 불화가 오거나 회사가 없어지거나 아니면은 조직이 망가지거나 이런 타이밍을 보거든요. 그분들이랑 접촉을 하면서 그분들한테 제가 되게 중요한 사람이 되게끔 만드는 게 제가 하는 방법이에요. 이거는 향후에 제가 recruiting이라는 주제만 가지고 하는 recruiting 아카데미가 또 있어요. 예, 그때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직급자들이 많으시잖아요. 타사 리더분들 좀 많이 만나세요. 타사 리더분들. 근데 타사 리더분들 만나셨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왜 우리 회사를 그렇게 강조해요? 아니, 타사 직급자분들한테 가서 우리 회사만 최고래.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분들한테 영원히 멀어지는 존재가 되세요. 저는 리더분들 만날 때 회사 얘기를 아예 안 해요. 아니, 자기네 회사가 제일 좋으니까 그 사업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가가지고 우리 회사는 이게 좋은데 너희 회사는 <laughs> 별게 없더라. 뭐 이게 속된 말로 이렇게 까내려가는 얘기들만 하시면은 여러분들 절대 리더 리쿠르팅 못 하십니다. 그리고 리더 recruiting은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맞죠? 아니, 잘 보세요. 타사에서 열심히 사업 잘 하시는 분이 계신데 이분들은 자기가 벌어들인 소득이 있잖아요. 근데 그 사업을 그만두고 어떻게 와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제발 리더 recruiting에 시간을 보내시는 건 맞는데 제발 이렇게 부정적인 것 좀 얘기하지 마세요. 그분들이 여러분들한테 매력적이어야지 여러분들이랑 사업하죠. 안 그래요? 여러분들이 매력적인 사람이 <laughs> 되셔야지 부정적인 사람이 되면 절대 안 됩니다.